도리랑
순이랑. 와, 도리야, 여기가 어디야?
와, 우리 완전 쪼꼬미 됐다.
와, 도리가 나보다 더 조그매.
우리는 지금 어린이 침대에 있어.
침대?
이거 베개야, 베개. 엄청 크지?
베개가 왜 이렇게 많아?
엄청 크지?
와, 베개 싸움 했나 보다.
<laughs> 오늘은 어린이집 탈출 한번 시작해 볼게요.
<laughs> 시작해볼게요.
가자, 순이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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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어린이집을 탈출하자.
어? 베개 밟아도 되는 거야?
누가, 누가 이렇게 베개를 높이 쌓아놨네.
우와, 베개가 엄청 폭신폭신한 오리털 베개 같아.
가자.
<laughs>
와, 이거 입양하세요의 그거 같다.
어, 수니 침대다.
<laughs> 탈출해볼까요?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으로 가야겠다.
나도 우리를 따라서 슉.
조심조심. 와, 이거 봐봐. 애기 놀이터다.
우와, 애기가 난장판 해놨어.
와. <laughs> 응?
도리야, 저기 애기 아니야?
뭐?
저거 새까만 거.
맞아, 맞아. 이 옆에도 있어.
애기가 엄청 새까맣다.
<laughs> 우리 잡히면 장난감인 줄 알고 후려칠 거야.
헐, 빨리 도망가자.
<laughs> 빨리 도망가자. 오, 여기는 애기 자고 있다.
오, 애기가 세 마리.
세 마리라고?
아니야.
<laughs> 애기 세 명이야, 세 명.
애기가 세 명이나 있나봐.
진짜 여기는 애기가 자고 있네.
애기 잘 잔다. 조용히 가야 돼.
오, 계속 가보자.
조용조용. 조심조심 가. 애기 깨겠다.
오, 쟤는 깨 있는데?
<laughs>
우리 흑인 아기. 와, 애기 부잔가 보다.
왜?
에어팟 프로 끼고 있다.
우와! <laughs> 아가야인데 에어팟 프로 끼고 있어.
우와.
<laughs>
<laughs> 비싼 거 끼고 있네. 조심조심. 여기, 부딪히지 마.
장난감을 피해서. 응. 와.
우와, 이게 엄청 크다. 눈 봐봐. <laughs>
우와, 애기 눈, 우와, 무서워.
우와, 우와, 우와.
우리 보고 있는 건가?
도망가자, 도망가자. 눈치채지 못하게 빨리 도망가자.
조심조심 가요.
여기 뭐지? 뛰어내리는 건가?
뛰내려봐.
뛰어내린다! 으악! 어?
살았어?
나 안 죽었다.
어, 친구 죽었다.
친구 죽었는데?
야! 어?
계속 가보자. 이거 불 들어온다.
어?
아, 이거 불 들어오는 블럭을 밟고 가야 되나봐. 가자. 다음 어디지? 노란색.
노랑색, 보라색.
분홍색. 그 다음 무슨 색이지? 아이고, 이거.
어, 너 죽었다. 나 안 가야겠다.
여기 아닌가 봐.
안 가야겠다. <laughs> 보라색?
아, 파란색이다, 파란색.
파란색이다. 이렇게?
와, 헷갈린다, 그지, 이거.
도리야, 빨리 와. 내가 보고 있을게.
파란색 다음에 초록색.
응, 그다음 여기다.
불 들어온다. 불 따라가자!
보라색,
보라색, 주황색, 노란색.
보라색, 주황색, 노랑이.
와, 이거 어렵다, 은근히, 그지?
꽁!
불 따라가야 됩니다.
응.
젠가다, 젠가.
와, 애기들이 이런 것도 해?
젠가 엄청 크다, 그지?
<laughs> 어.
우리는 젠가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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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만 하네. <laughs>
<laughs> 도리 진짜 작다, 근데.
가자, 가자, 가자. 우와, 우와, 우와. 여기 기저귀 찬 애기 있다.
애기 너무 귀여워.
<laughs> 완전 귀엽다. 입 봐봐.
애기가 비행기 들고 있어.
아, 맞아, 맞아.
또따 또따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laughs>
<laughs> 어?
우리도 잡히면 장난감 된다. 오, 뭐야, 뭐야. 오, 올랐다, 올랐다.
도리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나도 어? 어졌다. 예.
이거 타고 올라가는 건가 봐.
어, 안 올라가지는데 나는? 어?
순이야, 여기 타.
어디? 도리가 온다.
지나갔다. <laughs> 빨리 타.
도리야, 안녕.
<laughs> 순이야, 내 거 타, 내 거.
도리 잘 가. 야, 어? 자꾸 머리 박는다. 예.
이거 타, 이거.
아, 됐다.
탔다. 다음 뛰어야 돼.
와, 어디로?
지금!
지금이야! 어? 도리 없어졌다. 도리야, 나 여기 있어.
아, 여기 탔네. 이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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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환풍구로 들어오면 돼.
야!
왔어?
와, 위에서 보니까 너무 좋다.
가자, 가자.
와, 여긴 뭐야?
여기는 쥐덫이다.
쥐다, 쥐!
이거 먹고 싶다.
저기 앞에 쥐 있어, 도리야.
쥐 있네.
쥐가 핑크핑크하다.
어린이집에 못 들어오게 쥐덫을 설치해놨다.
어?
근데 쥐가 구경하고 있네, 쥐덫을.
슈슈슈? 쥐.
<laughs>
<laughs> 쥐가 똑똑한 쥐야. <laughs>
여기는 거미집.
이거 엄청 어려워 보인다.
요거 하얀 거 두꺼운 거 밟고 오면 돼.
응?
점프, 점프.
점프!
어짜!
쪼!
가볍게 통과.
쪼! 와!
가자, 펑.
펑! 와!
와, 부러졌다. 아!
어?
와, 손이 매달렸다.
손이 뭐해?
아, 이거 유리네.
아, 유리였어!
<laughs> 아.
<laughs> 몰랐다.
순이야, 여기는 화장실인가 봐.
응? 와, 우리 여기서 좀 쉴까?
애기가 목욕하고 있구만.
<laughs> 어, 애기 목욕하고 있어?
<laughs> 가자, 가자, 가자.
혼자 엎드려 있어. 슉?
수건을 밟고. 여기는 뭐지?
어, 이거 뭐야? 샴푸통인가?
샴푸통 쏟아졌나 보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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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끄럽다.
어?
순이야, 조심해.
응?
샴푸가 쏟아져서 여기 미끄러운 것 같아. 오,
어, 뛰어야겠다. 아, 죽어, 죽어. 아, 죽었다.
오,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미끄러져서 죽었어요.
도망가있다. <laughs>
어, 이건 최대의 고난이겠는데? 조심조심 가볼게.
오, 저 친구 떨어졌다.
어디, 어디? <laughs>
<laughs> 여기는 세면대.
애기 표정 봐봐.
어딨어? 어이구, 가라앉는다.
도리야.
<laughs> 러버덕이 오래 앉아있으면 가라앉는다.
도리 어디 갔어? 아, 깡총깡총 해야 되는갑다. 내가 먼저 가볼게.
응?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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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우와, 우와, 순이가 밟고 가서 다 가라앉는다.
아!
안 돼!
도리 죽었다.
<laughs> 아, 뒤에 따라가면 안 되겠다.
응, 초콜릿 손이야.
우와, 우와, 우와.
같이 타자.
가자. 오, 와, 손 나온다.
어? 우와!
손 나온다. 안 돼, 안 돼.
와, 도리 없어. 도리 이상한 데 바뀌었어.
와, 돌려 파묻혔다. 안 돼, 빠졌다, 나.
<laughs> 도리 뭐해?
<laughs> 나 빠졌다.
아, 진짜 웃기다.
<laughs>
예! 와!
어, 순이 다시 왔다.
떨어졌어. <laughs>
같이 올라가자. 나 근데 아까 왜 빠졌지?
어, 손이 안 올라가죠.
어, 순이, 안으로 들어갔다.
아, 갇혔다, 갇혔다.
<laughs>
<laughs> 으아, 와, 됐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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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앉아있네, 손가락에.
와!
귀엽다.
<laughs> 편해요.
어, 나 또 빠진다. 순이야, 나 또 빠졌어.
와! 어디 갔어, 도리?
나 또 빠졌어.
나 혼자 남았어.
<laughs> 다시 올라갈게.
예! 나 탔다.
어, 기다리고 있어.
응?
나도 손가락을 타고 올라갑니다.
오, 멋있는데.
어, 다 왔다, 다 왔다.
다 올라와서 해야 돼. 안 그러면 아까 나처럼 떨어져.
어, 순이 있다. 가자!
손가락이 올라가서 타. 와, 잘했다.
왔지롱. 친구 나왔다.
하나, 둘, 야!
변기로 가자! 우와!
어디야?
변기 안으로 들어왔다.
나 변기 위에 있어.
변기 위에 있다고?
들어가야 돼?
안으로 들어오면 되는데?
와! 어, 진짜다.
우와!
이게 뭐야?
여기는 변기 아닙니다.
더러운 물이야.
아니야, 순이야, 여기 깨끗한 것 같아.
진짜로?
오리가 살고 있잖아.
어? 이거 개구리 밥이다.
<laughs> 이거?
응.
이거 연꽃.
연꽃.
개구리밥 아니야.
<laughs> 개구리가 먹는 거야.
<laughs> 예쁜 연꽃을 밟고 영차!
개구리 소년.
영차!
어? 도리 개구리 소년 닮았다.
아니, 안 닮았어.
<laughs> 왕눈이 닮았는데?
<laughs> 순이야, 여기 봐.
<laughs> 오리, 오리 엄마, 오리 애기 3명.
오리 있잖아. 깨끗한 물이지?
맞아.
어, 친구 어디 갔어?
이거는, 다 지나갈 수 있는데?
어, 친구 갔다. 나 여기로 가봐야겠다.
어디로 갔어? 이건 죽는 건가?
이렇게.
빠진다.
<laughs> 도리, 아, 그자.
<laughs> 부러지는 거 맞네. <laughs> 함정이었구만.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와, 친구 골랐다.
어? 순이야.
와, 친구 잘해요. 응?
순이야, 나 오리로 왔어.
어디?
경기 밖에 오리. 순이야, 우리가 왔다.
와, 친구랑 같이 도착했다.
가자, 가자. 이거 왼쪽 거지?
응, 그거랑 중간 거.
가운데 거?
응.
가자, 가자, 가자.
와, 우리 네 명 다 모였다.
도착. 4명 다 모였다.
<laughs> 가자.
갑시다. 우와.
와, 이건 뭐야?
여기는 배 타는 게 있네.
해적선 같다.
맞아, 맞아, 맞아. 와, 이거 뗏목을 타고 가나봐. 타자, 타자.
타자, 타자, 타자. 와! 탔다.
순이 앉아, 앉아, 앉아.
어떻게 앉아? 어, 가자. 친구!
친구는 저쪽 탔다. 세 명이서 같이 타고 간다.
<laughs> 어, 이거는 먹던 피자인데?
거북이가 피자 먹고 있는데?
거북이였어? <laughs> 나 곰팡이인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아이고, 뱅글뱅글뱅글. 오, 이거 낭떠러지 같은데?
오, 무서워, 무서워.
간다, 친구 간다. 우리도 간다.
간다!
와, <laughs> 날아간다, 날아간다.
<laughs> 날아간다!
통통배다, 통통배.
오!
우, 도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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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니 죽었어.
술 찡겼다. <laughs> 왜 내렸어?
헐.
가만히 타고 있으면 되는데.
수니 혼자 갈게.
응?
기다려줄 거지?
응, <laughs> 빨리 와.
<laughs> 와, 수니 혼자 가니까 너무 외롭다.
<laughs> 빨리 오세요.
<laughs> 간다! 수니 다 있지?
간다, 간다.
오!
오, 날아온다, 날아온다.
우와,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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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온다.
<laughs> 예!
탱. 왔다.
도착했어요.
가자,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여기 하수도에, 응, 저장했어.
도리 체크포인트 잘해. <laughs>
여기 하수도에 쇠파이프를 밟고, 영차, 영차, 영차.
하수도를 슈르르. 영자, 영자. 파이프가 엄청 색깔이 이쁘다.
맞아. 주황 색깔.
쭉.
탈출이다.
탈출!
이번에는 주방으로 왔다. 식당.
주방이다, 주방.
오, 여기 수니 커피 빵.
이것은 케찹. 커피 와!
<laughs> 조심조심.
<laughs> 조심조심.
핫소스다, 핫소스. 우리 매운 소스 밟으면 안 돼.
어? 여기 요리 중이야.
여기는 카레하고 있나 보다.
어? 엄마가 우리 보면 안 되는데?
조심. 엄마 어딨어?
엄마가 우리 요리하고 있다가 우리 볼 수도 있어. 와, 죽었다.
<laughs> 나 죽었다.
<laughs> 왜 죽지?
왜 죽었지? 씨, 4명 다 죽었다. <laughs> 뭐지?
<laughs> 뭐지?
카레를 밟고. 여기 친구 카레에서 목욕하고 있는데? 여기 봐봐.
<laughs> 어디?
수니 모자랑 똑같다.
아, 귀여워.
<laughs> 카레에서 목욕하고 있구만.
어, 나와 같은 종족인데? <laughs> 목욕하고 있구만.
도착!
도착!
우와!
와, 칼이다!
칼 조심해.
응.
썰립니다. 당근.
썰리면 죽어요.
여기 친구 썰리고 있다.
어, 안 돼, 안 돼.
<laughs>
아, 아! 죽었다!
수니 죽었다.
헐.
여기 친구 잘린 거 보여?
너무 아파요.
수니 반토막.
수니 탈출!
왔다. 탈출 성공. 어? 여기는 와, 그거 같다.
우와, 제카 콩나물!
맞아, 맞아. 콩나물?
응, 콩나물?
<laughs> 콩나물 말 콩나무.
콩나무!
<laughs> 콩나물을 밟고.
<laughs>
이거 하늘까지 올라갈 수 있나?
예.
조심조심. 어, 친구 떨어졌다. <laughs>
이거 뭔가 어려운데 은근히? 아야.
수니 떨어져라, 떨어져라.
하지마! 하지마!
수니 떨어져라.
정신없어! 가자! 아유, 식량 감시했네.
어, 이번에는 밀가루 반죽이다.
오? 도리 저렇게 밀대처럼 밀려라!
어, 여기 친구 밑에 깔려있는데 벌써? 이거 봐.
이거 넘어가면 되는 거야?
<laughs> 아, 넘어오면 돼.
예.
조심조심. 여기 빵떡, 빵떡.
친구 미안해.
친구 빵떡.
<laughs> 이건 뭐지?
여기는 뭐지? 여기 피해야 되나?
아, 이해했다, 이해했다, 그치?
어, 저 빨간 거 조심해.
슉, 슉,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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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아!
수니 죽었다. <laughs> 오, 친구 날아간다.
어?
어? 이거 지나가야 되는 건가? 날아가는 게 맞는 건가? 일단 가볼까?
응.
가자. 점프, 점프, 점프. 나는 안 날아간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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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안 날아간다. 안 날아간다. 와, 통과했다.
친구들 날아간 거였어. <laughs> 여기 아무것도 없다.
아니야, 순이야, 날아가는 게 맞나 봐. 오, 저기 바닥에 봐봐. 저거 알인가? 초코빵인가?
초코빵 같은데.
<laughs> 빵같이 생겼는데? <laughs> 그럼 우리도 날아가 볼까?
날아가 보자.
오, 친구 날아갔다.
친구들이 오라고 손짓했어.
와, 순이 날아간다. 어? 어, 날아간다.
케이크에 왔다. <laughs>
나도 날아간다. 우! 우와, 이 케이크다.
여기는 와, 이거 좀 먹고 가면 안 돼?
나는 이미 먹고 있지.
배고프다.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체리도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laughs>
냠냠냠냠냠냠냠.
실제로 이렇게 작아지면 케이크도 엄청 많이 먹을 수 있겠다, 그지?
맞아, 이만큼 먹으면 하루 종일 먹을 수 있겠다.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순이야, 가자.
글로 가야 돼?
여기 친구들 여기로 가는데? 여기 유리잔을 밟고.
우리 잔에 밟고 쭉.
어? 어디 갔지, 친구들?
친구들 어디 갔어?
어? 저기 갔다.
뭐야? 어디?
저기 뒤에 다시 돌아오고 있다.
어디있어?
<laughs> 이게 레모네이드로 들어갔는데 저기 들어가면 죽나봐.
아, 죽나 보다.
저기 다시 날아오잖아. 날아온다.
<laughs> 안 돼요.
여기 레모네이드 들어가면 안 돼? 조심조심. 우와, 여기 맛있는 고기랑 케사디아 있다.
우와, 맛있겠다.
어, 순이야.
응?
얘 저 밖으로 나가나봐.
이제 우리 끝난 거야?
어, 이거 타고 가면 되나봐.
우와, 밖으로 갑시다.
왜 안 오지? 온다, 온다, 온다. 오, 어, 친구 탔다.
우와, 타다. 친구 잘 가요. 우리도 따라갈게요.
출발하세요. 우리도 따라갈게요. 순이야, 줄 서.
응, 내가 줄 섰어. 도리 마지막.
내 뒤에서, 내 뒤에서.
도리 새치기 했다.
<laughs> 친구 먼저 가세요.
<laughs> 도리 나빠. 도리 비켜. 내가, 그 다음은 내가, 그 다음 내가, <laughs> 내가 할 거야.
다음. 내 차례야, 내 차례야. 줄 서, 줄 서.
<laughs>
질서를 지키란 말이야. <laughs> 운에 맡기자.
그래?
누가 과연 타게 될까요?
내다, 내다. 와!
가자!
역시 내가 줄 서라고 했잖아.
도리가 탔어. 도리 가지 마.
간다, 수니 안녕.
잘 가요.
도착.
와, 앉았다.
오고 있어?
응, 오, 기구 타는 것 같아.
수니 온다. 오, 엄청 귀여운데?
우와, 우와. 이거 뛰어내려야 돼? 야, 와, 도착.
내려오세요. 와. 나가보자, 나가보자.
나가보자.
나가자. 와, 떨어질 뻔했다.
여기 뭐야? 밖이다.
여기는 놀이터인가 봐.
어?
우리 밖으로 나왔다.
가보자. 슉.
이제 어린이집 탈출이 얼마 안 남았구나.
안 남았구만.
조심조심.
조심조심, 조심조심.
빨간 거 밟으면 죽을 것 같지?
응, 뭔가 피 같아. <laughs>
조심조심. 이거 피?
응, 무서워.
수니 짱커피.
<laughs>
여기 미끄럼틀이다.
와!
내려간다. 와! 얼굴 다 쓸린다. 내 얼굴.
<laughs> 야, 빨려!
<laughs> 다 누워있다. 도리, 나 엉덩이 어때?
엉덩이, 어?
엉덩이 이쁘지?
엉덩이 이상하다. 너무 엉덩이가 뽀쪽 뽀져 있어.
<laughs> 동글동글한 엉덩이.
<laughs> 탈출인가 봐.
가자. 응?
저거.
오, 여기 갈라진 틈새로 나가보자. 와!
와.
탈출이다.
와, 세상이 이렇게 크다니.
어린이집 탈출 성공!
성공, 성공입니다.
오늘의 어린이집 탈출은 여기까지.
완전 꿀잼이었어요.
탈출 성공, 탈출 성공.
귀여운 악어야들 다음에 만나요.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꾹꾹!
<laughs> 댓글도 꾹꾹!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알림도 꾹꾹!
<laughs> 안녕.
구독도 꾹꾹! <laughs>
근데 친구들 어디 갔지?